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오늘은 소주 한 잔 개발 한 줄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이번 시간에도 뭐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는 바깥에 세팅이 안 돼가지고 제가 바깥에서 진행을 못했는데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따뜻하고 그래가지고 바깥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은 당연히 소주가 있어야 되겠죠. 요거 노슈가 소주 한 잔하고, 그리고 메인 안주는 요거. 자, 그리고 이제 반찬으로 요거는 오가피나물, 그리고 요거는 호박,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 아무튼 요거하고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다가 막 뻐꾹 뻐꾹 이런 소리 날 거예요. 뭐 전설의 고향 찍는 거 아니니까는 아, 저기 뻐꾹이 오는구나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새소리 나고 좋아. 가끔 가다가 막 바시락바시락 거리면서 뭐가 파다닥 뛰어가거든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 자, 그러면은 오늘 소주 한 잔 이제 따라 놓고 한 잔 먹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한 3잔 정도 마시고 그 방송은 마무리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한 잔, 짠, 야, 짠 하자, 짠. 아, 밥도 있어요. 밥도. 4년 만인가 5년 만에 처음 먹어보는데, 아, 맛있어, 맛있어. 자, 우리 지난번 소주 한 잔 개발 한 줄에서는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어떤 그 비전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이번 시간에 국비 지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중간에 빠뜨린 게 있네. 그게 뭐냐면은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어떤 개발자를 할지. 개발자라고 해가지고 다 같은 개발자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 개발자들이 있는데 그 개발 과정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일단 한 잔 먹고, 맛있다. 자, 어쨌든 자, 우리가 이제 개발자를 뭐 비전이나 이런 것들 지난 시간에 알아봤으니까 개발자를 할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개발자가 어떤 개발자가 있느냐, 일단 크게 나눠 가지고 웹 개발자가 있고 앱 개발자가 있어요. 자, 물론 CSS 개발자들도 있는데 CS 개발 같은 경우에는 국비 지원에서 많이 다루질 않아요. 그래갖고 걔는 패스를 하도록 할 거예요. CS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컴퓨터 내부에서 돌아가는 거, 그러니까는 엑셀이라든지 파워포인트라든지 그런 거 만드는 거, 그런 분들을 보고 CS 개발자라고 하는데, 여기는 들어가기가 좀 장벽이 좀 높아요. 그래갖고 요거는 조금 제외를 하고, 우리가 국비 지원에서 그 만날 수 있는 게 크게 앱 개발이라는 게 있고 웹 개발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저는 이제 앱 개발하고는 조금 거리가 머니까 앱 개발부터 잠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앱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서 돌아가는 거, 말 그대로 핸드폰 안에서 돌아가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거를 보고 앱 개발자라고 하는 거고, 앱 개발도 두 종류가 나눠지게 돼요. 그래서 앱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개발자 그리고 아이폰 개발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게 돼요. 그 아이폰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맥에서만, 맥북이라든지 그 맥 컴퓨터에서만 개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희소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앱 개발은 두 가지로 나누게 된다. 보통 앱을 만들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버전하고 그리고 아이폰 버전하고 두 가지를 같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그걸 한 사람이 다 알 수가 없어. 그래서 보통은 안드로이드 개발할 건지 아니면은 아이폰 개발할 건지 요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안드로이드 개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바하고 비슷하게 돼 있어요. 자바 문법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고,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뭐 스위프트라든지 뭐 아니면 코코아인가? 그런 거를 통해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하게 되거든요. 엑스코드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런 개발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앱 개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앱 개발자 과정에서 안드로이드 개발할 건지 아이폰 개발할 건지 그거를 결정을 해주시면 돼요. 둘 다 할 수 없나요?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일단 무조건 개발은 하나만 하는 거예요. 이것저것 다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일단 하나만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왜 그러는지는 나중에 제가 첫 취업하는 거 그거 얘기할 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앱 개발은 그렇게 나눠진다라고 하는 거. 앱 개발도 전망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요즘에는 전부 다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앱 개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비전도 좋고 굉장히 좋아요. 연봉도 굉장히 높아요. 보통 웹 개발보다는 앱 개발이 연봉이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앱 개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또 한 잔 먹어야지. 자, 어쨌든 자, 이제 앱 개발자 알아봤으니까는 웹 개발 쪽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는 웹 개발자였으니까는 아무래도 웹 개발을 조금 더 잘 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웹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예전에는 그렇게 웹 개발을 나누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좀 나눠요. 그래갖고 frontend 개발할 건지 백엔드 개발할 건지 아니면 풀 스택 개발할 건지 요렇게 나오는데, 이게 뭐 다른 게 아니라 이제 보통은 그냥 옛날엔 다 풀 스택 개발자라고 보시면 돼요. 풀 스택 개발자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화면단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비즈니스 로직 단도 만들 수 있는 거, 요걸 보고 풀 스택 개발자라고 하는데, 자, 일단 앞에 있는 frontend 개발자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화면만 담당하는 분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내가 게시판에다 글을 쓴다라고 했을 때 제목 들어가는 영역, 내용 들어가는 영역, 첨부 파일 들어가는 영역, 요런 영역들 있잖아요. 요것들 잘라주시는 분들, 요것들 자르고 그리고 거기에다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아니면 이미지적인 요소들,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frontend 개발자예요. 그러니까 기획자가 기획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 기획서를 가지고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요. 디자인을 할 때는 PSD라는 파일, 그러니까 하나의 커다란 그런 파일을 전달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거를 frontend 개발자가 받아. 그래갖고 그걸 자르는 거예요. 이 frontend 개발자의 조금 변천사를 보게 되면은 예전에는 디자이너가 했어요. 제가 처음에 개발을 시작할 때만 해도 뭐 frontend 개발자니 coder니 이런 직군들이 없었고 그냥 디자이너가 잘라서 그렇게 HTML 태그로 딱 만들어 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디자이너가 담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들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해보자 라고 만들어진 그런 직군이 coder라는 직군이 있어요. Coder. 이제 coder 분들은 무슨 역할을 하시냐면은 단순하게 자르는 거예요. 진짜 단순하게 영역들 다 잘라가지고 이미지들 다 세분화 시켜가지고 그것들 요소 요소 만드는 거, 아이디 들어가는 요소, 패스워드 들어가는 요소, 요런 요소 요소들을 만드시는 분들을 보고 coder라고 했어요. 이제 coder 분들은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 하셨고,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발전된 게 있어요. 그게 이제 퍼블리셔라는 직군이 있단 말이에요. Coder가 발전된 게 퍼블리셔예요. 그래서 퍼블리셔 분들은 어느 정도 자바스크립트까지 그렇게 입혀주실 수 있는 분들, 그분들이 이제 퍼블리셔 분들이 되는 거고, 요즘에는 이제 그게 조금 더 발전해 가지고 frontend 개발자라고 그래요. 그럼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르는 거하고 화면 구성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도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플러스 된 게 뭐냐면은 백엔드 개발자들이 API라는 걸 만들어 놔요. 여러분들이 뭐 정보처리 기사 공부하시면은 API, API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건데 API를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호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JAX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여기서 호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백엔드 개발자가 그걸 만들어 놨어요. 뭐 어떤 입력값을 여기다 전달하면은 저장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놨어. API로 만들어 놨으면은 그거를 가지고 frontend 개발자가 자바스크립트, AJAX를 이용해 가지고 던지는 거예요. 그 API URI에다가 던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받아서 저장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조금 더 발전된 형태, 퍼블리셔 분들보다 조금 더 발전된 형태가 그 frontend 개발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배너 휙휙 돌아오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아니, frontend 개발자 그분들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frontend 개발자 설명했으니까 또 한잔 하고, 바깥에 있으니까 잘 식어, 금방 식어.
그래서 이제 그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화면단을 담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잘해야 될 거는 자바스크립트하고 CSS하고 HTML 이런 것들을 잘 하시면 돼요. HTML5다, CSS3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뭔가 새로운 버전이 아니라 HTML의 확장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CSS의 확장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보처리 기사 공부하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HTML은 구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 전체적인 구조를 HTML 담당을 하게 되는 거고, CSS 같은 경우에는 그 구조에다가 배치를 매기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디에 배치가 되고 어떤 색깔로 들어가고 어느 정도의 간격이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CSS 담당을 하게 되는 거고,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동적인 것들, 그러니까 배너가 휙 돌아간다든지 아니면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패스워드를 입력하세요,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거, 요게 이제 자바스크립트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frontend 개발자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것들 HTML이라든지 CSS라든지 자바스크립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끝났으니까는 백엔드 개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백엔드 개발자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은 뭔가 값을 받아요. 내가 제목에다가 글 쓰고 그리고 내용에다 글 쓰고 첨부 파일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전송 버튼을 딱 눌러. 누르는 순간 서버로 들어가겠죠. 서버로 들어갔을 때 이 서버에서 그것들을 처리를 해야 돼요. 입력 검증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첨부 파일이 잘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처리해주고, 그것들을 어떻게 데이터베이스에 넣어야지. 데이터베이스에 넣고 첨부 파일 같은 경우에는 파일 서버에 집어넣고, 요런 역할을 하는 거. 어떤 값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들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파일 서버에 저장하고 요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백엔드 개발자가 하게 되는 그런 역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이런 frontend 개발이다, 백엔드 개발이다 이렇게 나누질 않았어요. 왜냐면은 퍼블리셔가 잘라만 줬으니까 화면단을 그냥 잘라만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 프론트, 그러니까는 잘라준 그 화면에다가도 뭔가 프로그램을 입혀야 되는 거고, 이 백엔드 데이터가 저장되는 데에다가도 프로그램을 입혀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그렇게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한다? 풀 스택 개발자. 별거 아니에요. 그냥 frontend 개발, 백엔드 개발 이것들 다 하는 게 풀 스택 개발자라고 하는 건데, 뭐 크게 뭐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백엔드 개발자는 풀 스택 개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엔드 개발자 전부 다 frontend 개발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난이도 측면에서 내가 이제 뭐 취업을 해가지고 뭐 업무의 난이도를 봤을 때는 백엔드가 조금 더 어려워요. 왜냐면은 책임 소재 때문에 그래요. 뭐 frontend 개발이 쉽고 백엔드 개발이 더럽게 어렵고 이 문제가 아니라 제일 마지막 단에 담당을 하는 거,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내가 이 시스템이 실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이런 짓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를 담당하는 게 백엔드 개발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난이도 측면에서, 업무 난이도 측면에서는 백엔드 개발자가 조금 더 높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frontend 개발자가 조금 더 상대적으로 그 업무의 부하, 업무의 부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유롭죠. 나는 이거를 잘라가지고 스크립트 잘 매겨가지고 넘겨주면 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업무 부하 면에서는 그 frontend 개발자가 조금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연봉도 봐야 되겠죠. 연봉 같은 경우에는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백엔드 개발자보다 조금 더 낮아요. 확실히 낮은 거는 맞아요. 만약에 뭐 700, 800 이렇게 백엔드 개발자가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400, 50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은행권, SI 뭐 업체 뭐 은행권 들어가고 금융권 들어가고 막 이런 그런 데들 있잖아요. 그건 다 백엔드 개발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frontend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물론 뽑기는 뽑는데 그렇게 뭐 백엔드의 SI, 뭐 기관계 시스템을 만든다거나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조금 더 그 로직적으로 그런 것들을 잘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땐 백엔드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다. 그럼 여기서 또 한 잔 먹어야지. 여기서. 그래서 이제 백엔드 개발자하고 frontend 개발자하고 이제 구분을 하실 수 있겠죠. 풀 스택 개발자는 이거 두 개 다 할 수 있는 사람을 풀 스택 개발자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업무 난이도나 이런 것들은 제가 분명히 그 frontend 개발이 조금 더 낫다고 했지만은 이제 아무래도 부담감 측면에서는 백엔드를 개발하는 것보다는 frontend 개발을 선택하는 게 뭐 나쁘진 않아요. 그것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아르바이트 <laughs> 같은 경우에는 frontend 개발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면은 일단 화면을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갖고 뭐 예전에 제가 그 데리고 있던 친구들 그 보면은 백엔드 개발자들도 있고 frontend 개발자들도 있고 그런데 frontend 개발자들이 알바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TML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백엔드 개발은 조금 더 알바 구하기가 힘들고 frontend 개발 같은 경우에는 알바 구하기가 사실상 쉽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보통 알바몬이라든지 이런 데서 구하는 것들이 전부 다 그 frontend 개발자를 구하기 때문에 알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지만은 그래도 이제 내가 그 연봉을 조금 더 높이고 커리어를 조금 높이고 이럴 때는 그 SI, 그러니까 백엔드 개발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이죠. 나는 너무 막 식은땀 나고 그러는 거 싫어, 밤새고 그러는 거 싫어 라고 했을 때는 frontend 개발, 나는 밤새고 그러는 것도 좋고 다 좋고 연봉도 많이 받아야 되고 나는 뭔가 하고 싶어, 더 컴퓨터적으로 뭔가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백엔드 개발, 요거를 선택을 해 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옛날에 배웠으니까 풀 스택 개발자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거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백엔드를 할지 frontend를 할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과정은 따로예요. 아예.
내가 frontend 개발 과정을 들어갈 건지 아니면 백엔드 개발 과정을 들어갈 건지, 이거 완전히 과정이 틀려지게 돼 있으니까는 내가 선택을 잘해야 돼요. Backend에서 frontend로 넘어가기 쉬운데 frontend에서 백엔드로 넘어가긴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이것들 잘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frontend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뭐 나중에 보면은 다 비슷비슷해. 자, 한 잔, 다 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거를 선택을 할지, 내가 국비지원 과정을 들어가기 전에 국비지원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앱 개발이라든지 웹 개발이라든지 웹에서도 frontend 개발이 있고 백엔드 개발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어떤 것들을 선택할지 그것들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어요. 막 저기 잡코리아나 이런 데 보면은 풀 스택 개발자가 어쩌고 저쩌고 백엔드 개발자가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너 뭔지 모르겠으니까 백엔드가 뭐지? 뒤에서 뭔가 하는 건가? Frontend는 뭐지? 프론트의 끝단을 얘기하는 건가? 막 이러니까 풀 스택은 뭐지? 뭐 스택은 배운 것 같은데 그게 풀 스택은 스택이 꽉 차 있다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요것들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국비 지원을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를 먼저 낀가 넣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발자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부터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선택의 갈림길, 난 개발자를 하고 싶다라는 선택을 했으면은 그럼 무슨 개발을 할 거냐, 웹 개발할 거냐, 앱 개발할 거냐, 이런 것들. 앱 개발에도 안드로이드 개발할 거냐, 아이폰 개발할 거냐, 그리고 웹 개발에서는 frontend 할 거냐, 백엔드 할 거냐, 아니면 풀 스택 개발자 들어갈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을 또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가끔 하는 얘기가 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명언, 저는 자기계발서 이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 말은 저한테 되게 와닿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 말씀드린 거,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하다면은 어떤 실패가 오더라도 나를 굴복시킬 수 없다라는 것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이고, 두 번째 좋아하는 말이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은 없다라는 거를 정말 되게 좋아해요. 저는 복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복. 내가 복 받았다라고 하는 거. 복 받았다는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부모님이 너무 좋은 부모님인 거. 그건 내가 어떻게 선택할 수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자식이 너무 올바르게 커준 거. 그것도 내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자식이 그렇게 잘 나와가지고 그렇게 올바르게 커온 거니까. 그래서 그 두 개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건 복이죠. 복. 진짜 말 그대로 복인 거고, 나머지는 다 선택이란 말이에요. 모든 게 선택이에요. 내가 태어나는 거는 어떻게 선택이 안 됐지만은 뭐 그 이후의 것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선택이잖아요. 내가 초등학교를 갔고 중학교를 갔고 고등학교를 갔고 대학교를 어디 대학교를 나왔고 어떤 과를 들어갔고 내가 어떤 일을 할 거고 이런 것들, 내가 소주를 먹을 거고 내가 담배를 필 거고 안 필 거고 이런 것들이 다 내 선택에 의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선택을 했으면은 후회를 하지 말아야지. 그래갖고 저는 그 말을 되게 좋아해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개발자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개발자가 될 거야 라는 선택도 여러분들이 하셨을 거고, 개발자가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떤 개발을 할 건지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나한테 맞는 것들, 그런 것들을 잘 선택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그거, 실패가 나를 결코 굴복시킬 수 없는 거고, 그리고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절대 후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선택을 했으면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짠. 자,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내가 개발자를 하고 싶다, 지난 시간에 개발자를 하고 싶다라고 했으면은 이번 시간에는 어떤 개발을 할 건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거 아니에요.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개발은 일단 하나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것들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개발은 하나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소주 한 잔 먹으면서 내가 국비 지원 과정 들어가기 전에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자, 그리고 그 댓글에다가 그런 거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나는 국비 지원 다닐 수가 없다. 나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고 그래서 국비 지원 과정을 도저히 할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다음 시간 국비 지원을 진행을 할 때 어떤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오늘 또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진짜로 국비 지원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번 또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인사말, 안녕 인사말 요것들 생각나는 거 있으면 댓글에다 좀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색해. 안녕. 제가 강의 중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QA에서 저는 시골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원주에서 조금 시골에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마당, 여기 데크 있는 데고, 저쪽 가면 이제 그 저희 텃밭 있고 저 바로 뒤가 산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냥 산이 보이는 거지. 그냥 쭉 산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벌레. 와, 이 벌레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직 이제 5월 말인데 5월 말에도 벌레가 진짜 한가득이거든요. 여름 되면은 어마어마해요. 진짜 나방 이만한 손바닥만한 거 다니고, 사마귀가 진짜 진짜 이만해. 진짜 진짜 손바닥만해. 그런 사마귀들 막 다니고, 뱀. 야, 이 뱀은 많이 봤는데도 익숙해지지가 않아. 그리고 뭐 여기 보면은 막 꿩도 뛰어다니고 뭐 고라니도 뛰어다니고 아주 별의별 것들이 다 뛰어다니고 있어.